옆에다가. 근데 이거는 형식이 약간씩 달라. 배수 증명하는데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옆엔 좀 달라 보이거든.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것보다는 보면서 빈칸 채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보이니 근데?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해놔도 돼? 확대해줄까? 응? 보여? 자, 이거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빈칸이 나왔네요. 그지? 자, 이 식을 fn이라고 했어요. 그럼 n이 1일 때가 6의 배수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지금. F1은 6이네. a는 6이야. 아, 6의 배수 맞구나. 확인. 자, 다음에 FK가 6의 배수라고 가정했어요. 아까처럼 뭐 식으로 딱 쓴 건 아니고, 그지? 쓰기 애매하죠? 6의 배수구나. 이게 6의 배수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때 필요한 건 뭐냐면 마지막에 들어갈 거. FK 플러스 1이 6의 배수야. 이거를 확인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써보긴 해봤으나 별로 도움은 안 되긴 하죠. 얘가 6의 배수인 걸 확인해야 하니까 얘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맞죠? FK 플러스 1이란 요 자리에 K 플러스 1로 다 채운 거거든. 그지? 그럼 K 플러스 1을 대입한 거예요, 다. 그래놓고 밑에는 뭐 한 걸까? 전개한 식을 쓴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 특징은 갑자기 다른 게 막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중간에 많이 생략을 해요. 계산들을. 갑자기 막 흐름이 이상해질 때가 있거든? 다 생략한 거야, 중간을. 자, 이거는 뭐 전개를 해주면 k세제곱, 전개해 봐야 돼요. 3k제곱, 3k 더하기 1, 그리고 3k제곱, 6k 더하기 3이죠? 더하기 2k 더하기다. 자, 그럼 이거 계산을 할 때, 일단 계산해 볼게요. k세제곱, 몇 k제곱이니 이거? 좀 도와줘.
6이요.
6k제곱, 그 다음 몇 k야?
11K.
11k 더하기 얼마? 6? 이렇게 된 거죠?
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누가 3의 배수라고 가정을 했냐면, 이거 가정했잖아요. 이거 FK. 요거 K일 때가 3의 배수야 라고 가정한 거거든. 이게 3의 배수라고 가정한 거야. 얘는 따로 썼어. 얘는 3의 배수, 아니 6의 배수니까 미안. 6의 배수니까 따로 썼어. 나머지를 여기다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머지 써보자고. 뭐가 남았어요?
3K 제곱 플러스 9K 플러스 6이요.
3k제곱 9k. 그렇죠. 아유, 벌써 나왔지, 빈칸. 이게 GK다 이런 얘기죠.
위아래 비교만 해도 된다라고 했죠. 이게 이런 거거든. 그러면 얘는 6의 배수야. 건들 필요가 없어요. 이것만 3으로 묶어볼까요? K제곱 몇 K? 3K 플러스 2거든? 다시 땡땡 더하기 K 더하기 1 K 더하기 2거든? 인수분해하니까 연속한 두 수의 곱은 뭐의 배수일까요? 홀, 짝, 짝, 홀. 둘 중에 하나는 짝수거든. 둘이 곱한 거는 무조건 2의 배수야. 연속한 두 수는 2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죠. 연속한 세 수는 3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런 관계들이 있어요. 아닌가? 결과적으로는 6의 배수 되는데 3의 배수면서 2의 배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얘는 2의 배수야. 거기에 3배 했어요? 6의 배수구나. 얘도 6의 배수고 얘도 6의 배수니까 얘는 6의 배수야. 이렇게 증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GK는 나왔고요. 또 뭐 A도 나왔죠? 그럼 뭐 답은 뭐 계산하면 1번이란 얘기네. 근데 밑에 보니까 얘는 왜 이렇게 써놨을까 갑자기? 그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예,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요거. 그죠? 예, 요걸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문제에서. 이해했니? 이렇게 마무리.
어, 잘했어.